방송도 하시잖아요?
네.
그럴 때 이제 막 선 넘는 댓글 같은 거나 상처를 받는 편이에요?
처음에는 너무 어린 나이니까 자아 형성되기도 전에 그런 댓글 받으니까 많이 힘들었는데 지금은 삼십 분 안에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.
음, 그래도 삼십 분 정도는 영향이 있긴 있어?
네, 처음에 막 이만큼 화났다가 진짜 이만큼 화나는 게 진짜 많이 화나요. 막 답글 쓰려고 막 두들기다가 아니야 참아.
어, 어, 나랑 똑같다.
네, 캡처까지 해서 스토리 올릴까 아니야 참아 하다가 한 십오 분 지나면은 아, 뭐 먹지? 이렇게 좀.
어, 나도 약간 그런 것 같아. 진짜 말도 안 되는 댓글 쓰는 사람 많잖아.
네.
답글을 내가 달아.
응.
달다가 그거를 엔터를 누르는 상상을 해.
네. 아. <laughs> 응.
그러다가 다시 지워.
응.
상상하고.
응.
근데 내가 진짜 기분 나쁘면 직접 달 때도 있어, 이제는.
아.
요새는 진짜 인식이 많이 좋아졌는데 옛날에는 막 어떤 느낌이었냐면 우리가 그걸 대응하는 순간 우리가 욕먹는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지.
네. 아, 맞아요.
근데 요즘에는 하도 그런 이슈가 좀 많았잖아.
네.
그러다 보니까 적절한 대응을 하는 걸 좋게 봐주시는 것 같더라고, 요새는.
맞아요.
그래서 어, 참지 않아야 돼.
참지 않아야 돼요.
근데 또 어떤 생각으로는 아, 이 내가 지금 또 먹이를 주는 건가?
아, 그쵸.
그런 생각이 할 때도 있어.
근데 최근에 제가 아침에 술 덜 깼을 때 답장을 했어요. 디엠 답장을.
<laughs>
뭐라고 왔는데 제가 거기에 대한 욕으로 받아치는 게 아니라 아, 이거는 무슨 상황에서 찍은 거예요. 이렇게 했는데 얘가 미끼를 문 거죠.
어,
갑자기 욕이 후루후루 계속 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너무 육두문자여서 그냥 씹어버렸는데.
어, 답장을 하지 말고 차라리 박제를 시켜.
네. 맞아요.
근데 그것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?
한 번은 제가 꿈을 꿨는데 꿈속에서 너무 오래 있을 때 있잖아요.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꿈에서 날아다녔다, 너무 신기했다 하면서 올렸는데 스토리에 어떤 사람이 조현병 개쩌네 막 이러면서.
본인 얘기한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약간 삐뚤어지게 사는 사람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어, 맞아.
좀 행복하게 바라보면 안 되나, 사람, 세상을?
그니까. 힘들어. 그치?
<laughs>